네, 다음은 본 공청회 주제에 대하여 세종시교육청 행정과 학생 배치 담당 김혜덕 사무관님께서 주제 발표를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초등학교 통학구역 및 중학교 학교군 설정 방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교육청 학급당 배치 기준은 공립유치원 단일학급 삼 세 십오 명, 사 세 이십 명, 오 세 이십오 명이며 공립초중고 일반학급 이십오 명입니다. 통학구역은 개발계획, 통학안전, 학생 배치계획, 학급 편제를 고려하고 다양한 의견 수렴 과정을 거쳐 설정하게 됩니다. 이천십구 년부터 이십일 년 개교 예정 초중학교 현황입니다. 세비초와 반곡중학교는 십구 년 삼월, 반곡초 십구 년 구월, 해밀초중 이십 년 구월, 나성초중 이십일 년 삼월 개교 예정입니다. 세비초 조감도입니다. 반곡초 조감도입니다. 반곡중 조감도입니다. 세비숲 유치원 조감도입니다. 이 다시 사 생활권과 육 다시 사 생활권은 현재 설계 진행 중입니다. 초등학교 통학구역 설정 방안입니다. 초등학교는 초중등교육법 시행령에 의거 학급 편제와 통학 편의를 고려하여 설정하며, 중학교는 동지역은 생활권별 학교군으로, 읍면지역은 여섯 개 중학교로 설정하고 있습니다. 공동주택 블록별 통학구역은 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사 다시 일 생활권 세비초, 반곡초 통학구역은 비알티 도로를 따라 파란 점선은 세비초이며 빨간 점선은 반곡초입니다. 육 다시 사 생활권 해밀초 통학구역은 육 다시 사 생활권 전체입니다. 학교와 복컴, 공원을 연계한 복합 커뮤니티 단지를 통합 설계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 다시 사 생활권 나성초 통합구역은 이 다시 사 생활권 전체이며 일 다시 오 생활권 에이치 나인 블럭은 통합구역이 연세초이나 학교까지의 거리가 이 점 삼 킬로미터로 멀기 때문에 이천이십일 년부터 가까운 나성초로 변경하고자 합니다. 에이치 나인 블록 공-, 분양 공고 시 안내하였습니다.
사 다시 일 생활권 신설학교의 개교 시기와 공동주택의 입주 시기가 맞지 않아 임시 배치를 추진하고자 합니다. 엠 투 블록은 십구 년 오월 입주이나 반곡초가 십구 년 구월 개교하므로 삼월 개교하는 세비초로 임시 배치하고, 엘 쓰리 블록은 십팔 년 십이월 입주이나 통학구역인 세비초가 십구 년 삼월 개교하므로 가장 가까운 거리에 위치한 삼 생활권의 글거초로 임시 배치하고자 합니다. 통학버스는 해당 시공사에서 제공하며 운행 시간 등 운영에 관한 사항은 추후 조정 가능합니다. 공동학구 지정 방안입니다. 일 다시 사 생활권에 위치한 비 사 블록은 단독주택으로 현행 도담초가 통학구역이나 도담초와 연세초의 학급 편제와 통학거리를 감안하여 공동학구로 지정하고자 합니다. 현재 도담초는 과대학교이며 연세초는 사십육 명의 여유정원이 있습니다. 일 다시 이 생활권 엠 에잇 블록은 현 나래초 통학구역이나 과대학교인 나래초의 학생 분, 학생 분산 배치를 위해 여유학급이 있는 늘봄초로 통학이 가능하도록 공동학구로 지정하고자 합니다. 향후 추진 일정입니다. 구월 이십일까지 행정예고를 실시하고 중학교 학교군은 시의회 의결을 거쳐 시월 초등학교 통학구역 및 중학교 학교군 설정안을 최종 확정 고시할 계획입니다. 전입학 등 기타 안내사항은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이천십구 초등학교 통학구역 및 중학교 학교군 설정 방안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